안녕하십니까, 폰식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공시조건으로 3회 탔어요. 이건 선약 유지 6개월이요. 부가 하나면 실구가 5 나옵니다. 처음 들으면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하지만 이 말들을 정확히 이해하면 같은 휴대폰을 0원에 살 수도 있고 120만원에 살 수도 있습니다. 차이가 무려 120만원. 오늘 영상은 처음 성지를 접하는 분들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성지 용어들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어디서든 누구랑 이야기하든 안 당하고 제대로 개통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용어, 바로 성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지는 종교적 의미가 아니라 정상적인 판매점인데도 유난히 싸게 판매하는 매장을 말합니다. 공식 성지라는 건 없고 커뮤니티나 맘카페에서 싸게 파는 곳을 사람들이 입소문으로 공유하면서 생긴 말이에요. 이 성지에는 파는 조건표를 바로 시세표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용어, 공시와 선약입니다. 공시는 공시지원금의 줄임말로 통신사에서 미리 정해놓은 할인 금액을 받고 개통하는 방식입니다. 대신 요금제에 따라 할인 금액이 다르고 6개월 이상 요금제를 유지해야 하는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약은 선택약정의 줄임말인데요. 단말기 할인을 받는 대신 매달 요금에서 25%를 할인받는 구조입니다. 공시와 달리 단말기 값은 거의 정가 수준이지만 2년 동안 요금을 꾸준히 할인받기 때문에 요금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유지기간입니다. 유지기간은 말 그대로 해당 요금제를 유지해야 하는 최소 개월수를 말합니다. 보통 6개월인데 간혹 4개월, 3개월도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요금제를 바꾸면 위약금이나 페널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가서비스. 성지에서는 가끔 부가 하나라는 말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월 1,100원짜리 컬러링 서비스 같은 걸 말합니다. 이걸 몇 개월 유지해야 하는 조건이 걸리는 거죠. 많으면 3개에서 4개가 붙기도 해요. 가입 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번이와 기변입니다. 번이는 번호이동, 기변은 기기 변경을 말합니다. 성지에서는 보통 번이 조건이 더 좋습니다. 통신사가 신규 가입자를 유치할 때 더 많은 인센티브를 주기 때문이죠. 기변은 기존 번호 그대로 통신사를 유지하면서 기기만 바꾸는 건데 보통 조건이 조금 안 좋습니다. 여섯 번째, 차액, 실구매가입니다. 차액은 단말기 출고가에서 지원금이나 보조금을 뺀 나머지 비용을 말합니다. 실구매가는 고객이 실제로 부담하는 금액을 말하죠. 예를 들어 출고가가 129만원인데 실구매가 30만원이면 99만원이 할인됐다는 의미입니다. 일곱 번째, 택배 개통입니다. 최근엔 온라인에서 신청하고 택배로 휴대폰을 받는 방식도 많습니다. 매장 방문 없이 본인 인증과 개통까지 진행할 수 있어요. 다만 성지 중에서도 택배 개통은 검증된 곳에서 해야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 시세표 보는 법입니다. 시세표는 보통 커뮤니티나 단톡방, 맘카페 등에 공유되는데요. 예를 들어 SKT 아이폰 16 공시 1개월 부1 실구 15 이렇게 적혀 있다면 SKT 번호이동으로 아이폰 16을 공시지원금 기준으로 6개월 요금제 유지, 부가서비스 1개 조건으로 15만원에 개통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처음 보면 어렵지만 영상 여러 번 보시고 댓글로 질문도 주시면 쉽게 익숙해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 참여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용어나 조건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에서 다 못 다룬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드리고 댓글 참여자 중 추첨을 통해 소정의 휴대폰 액세서리도 드릴 예정입니다. 추가 꿀팁! 지금이 기기 바꾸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요즘은 아이폰 16이나 갤럭시 S25 같은 최신폰도 통신사 이동만 하면 0원에 개통할 수 있습니다. 단말기 할인, 요금제 할인, 위약금 지원까지 받으면 정말 개이득 조건으로 새 폰을 바꿀 수 있는 거죠. 저희 완두에서는 현재 사용 중인 요금제 분석부터 최신폰 조건, 위약금 유무까지 모두 상담해 드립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있는 번호로 기종과 통신사, 요금제 알려주시면 1대1 맞춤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몰라서 손해보는 일 오늘로 끝내세요. 폰식이었습니다.